모르겠다. 뭐 진짜 또 말하다 보니까 또 길어지는데 <laughs> 뭐 언젠간 어디서 만나게 되겠지. 언젠가 만날 거야. 뭐 언제 어디서 어떤 방식으로 만날지도 뭐 나도 몰라. 모르는데 그래도 그때 서로 만났을 때 물론 나는 너를 못 알아볼 수 있어. 그럴 수 있잖아. 물론 알아볼 수도 있고 현장 수강생이었으면 내가 알아볼 수도 있는데 근데 서로 뭐 어떻게 알아봐서 인사를 할 일이 생기면 적어도 아, 저 씨발 저 개새끼 때문에 내가 수능 망했는데 약간 <laughs> 이러진 않았으면 좋겠고 그냥 유쾌하게 인사 정도는 할 수 있는. 그리고 나도 내가 그때 뭘 하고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뭐 강사를 하고 있을 수도 있고 다른 걸 하고 있을 수도 있겠지. 근데 서로 만났을 때 그래도 각자 자기가 하고 있는 일, 해야 하는 일에서 그것들을 잘 해나가고 나름 또 인정을 받고 그런 사람으로 또 마주쳤으면 좋겠다. 뭐 그런 생각도 해. 그래서 나도 최대한 강사하면서 내가 이렇게 뭐 인성이 좋고 그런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부끄럽지 않으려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서 강의를 해왔고 또 그렇게 준비를 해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생각이고 뭐 그래. 정리 잘 보고 와. 잘 보고 오고 주눅 들지 말고 너무 주눅 들지 마. 너무 막 이게 내 인생의 전부 다 막 그런 마인드로 가지 말고 그냥 마음 한구석에 뭐 좀 못 봐도 받아들이면 그만이다. 그런 마음도 한구석에 이렇게 살포시 갖춰두고 이러고 들어가지 말고 찐따처럼 막 이러고 들어가지 마. 당당하게 가. 당당하게 가서 차분하게 시험에 집중하면서. 이해되지? 찍어야 될 때 과감하게, 버려야 될 때 과감하게, 명확해서 정답 눈에 들어왔을 때 과감하게. 너의 감각이 맞을 거니까. 이해되지? 그렇게 수능 치고 돌아왔으면 좋겠다. 좋은 결과를 기다리면서 나는 또 내 일을 열심히 하고 있을게. 1년 동안 강의 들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좋은 결과를 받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을게. 2023학년도 김승리의 모든 강의 여기서 끝.